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아, 동생이 여기 농막 컨테이너 삼십육짜리 갖다 놓으려고 아, 지금 이렇게 기초 공사를 해놨어요. 이렇게 예, 보시면 이렇게 해놨죠. 아, 여기하고 사각으로. 그래서 여기 지금 이 큰 평수에다가 여기가 천이백 평인데요. 아, 여기다 이제 고사리를 심으려고 하고 있고요. 고사리는 이미 한 삼백 평 정도 심어 놓은 상태고요. 그리고 여기는 추자나무가 이렇게 있어서 그늘도 지고, 아, 그렇습니다. 지금 농막이라도 수도 그 시설이 있어야 되거든요. 먼 데서 동생이 또 이리 와서 또 도와주고요. 요 풍달구 동생, 풍달구 티비, 우리 친동생입니다. 아, 여기 있네요. 아, 형님하고 이야기하고 있고요. 아, 지금 수도 이 관을 설치하기 위해서 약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이제 땅을 이렇게 파고 있어요. 지금 몇 시간 걸려서 이렇게 이제 이런 깊이로 쭉 파고 있거든요. 예, 농막이라도 예, 물은 나와야 되고요. 그래서 세 명이서 그 물, 물 그 줄기를 찾아서 이렇게 지금 이렇게 했어요. 그 나는 자연인처럼 그렇게 이제 파봤는데요. 물이 나오더군요. 그 박 가사리로, 예, 가장자리로 이렇게 해서 지금 약 저 밑에까지가 약 한 백 미터, 백 미터가 약 넘어요. 아, 글로 올라왔더니 조금 숨은 차네요. 지금 완전히 그 수도 시설은 되지는 않을까요? 아, 조금씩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도-, 도와주려고 그럽니다. 아, 저 위쪽에 보면 저렇게 해놨죠. 저 위에 파니까 아, 물이 나오더군요. 아, 여기요. 큰 고무통에다가 저렇게 이제 아, 이런 식으로 아, 시술을 해서 요렇게 이제 요게 물이 나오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호스를 연결해서 아, 저쪽에 이제 저 밑에까지 예, 하려고 그럽니다.
물론 돈이 많아서 저렇게 아, 융자 받아서 아, 저렇게 이제 집을 지면 아, 좋겠지만 전부 다 빚 아닙니까, 빚. 사람이 빚이 있으면 그만큼 스트레스 받는 거는 없어요. 그 있는 대로 조금씩 이렇게 모자란 부분을 채워가면서 아, 천천히 또 집을 마련하면 되고요. 일단은 예, 동생이 저기 이제 네, 컨테이너 갖다 놓고요. 그래서 이제 보일러 시설 놓고 아, 그렇게 하면 되고요. 농막, 농막은 그냥 구청에 가서 신고만 하면 약 삼, 사만 원 정도 더 갈 거예요, 아마 신고비가. 아, 그렇게 하면 되고요. 그 농막이니까 이제 뭐 여기서 뭐 사는 거는 아니고요. 왔다 갔다 하면서 뭐 여기 사과나무 이렇게 심어놓은 것도 돌보고, 또 고사리 천이백 평, 여기가 천이백 평인데요. 예, 고사리도 심고, 어, 삼월 말 정도 되면 이백 킬로미터 올 거예요. 이백 킬로미터면 두 명이서 아, 열심히 하면 한 삼, 사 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. 지금 새참인데 면 단위에 그 짜장면하고 짬뽕을 시켜놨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예, 동생들하고 이제 먹고 또 그렇게 하려고, 그것도 산에서 제가 물은 여기 그 수액을 또 받아놨습니다. 이렇게. 아, 저녁에 받아놓은 거는 예, 동네 사람들한테, 그 주민들한테 다 나눠주고요. 예, 오늘 요만큼 이제 먹을 것만 이렇게 이제 좀 받아왔어요. 받아오고 이렇게 이제 수도 시설 하고요. 그리고 삼육짜리 그 컨테이너는 또 제가 아는 후배가 소개를 시켜줘서 좀 싸게 살 수 있었습니다. 왜냐면 이 삼육짜리 그 컨테이너 그 보면 그 안에 또 에어컨이 달리 있거든요. 에어컨. 에어컨까지 해서 이백십만 원 계약하고 그렇게 왔습니다. 아, 그러면은 이렇게 수소 시설을 하고요. 전부 다 저거 이제 기초공사도 전부 다 손수 작업을 했고요. 그래서 큰 돈은 들어가지 않고요. 저 앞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이제 집을 지으려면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요. 뭐 일, 이억 가지고는 대도 안 하고요. 이렇게 보시면 일, 이억 가지고는 대도 안 합니다. 전부 다 이제 그 대출이나 뭐 융자, 아, 이런 식, 이, 이런 식으로 이제 받아서 하는데요. 예, 잘못하면 경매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사람은 일단은 빚이 없어야 된다. 빚이 없어야 되고, 그래야 마음도 편하고 또 스트레스도 안 받고, 어, 그렇죠. 빚 있으면 평생 그 뭐 갚아야 되고, 어, 그러니까요. 제가 봐서는 어, 그래요. 빚이 없고 그런 게 최우선인 것 같습니다. 지금 보이면 저 밑에 동생들 지금 쉬고 계시죠. 도와주, 도와줘서 이렇게. 그리고 이제 진달래도 이렇게 이렇게 이제 피는 것도 있고, 이렇게 활짝 피는 거 있고, 피는 것도 있고요. 이 꽃머리가 이렇게 피려고 그렇게 하는 것도 있습니다. 그 또 높은 산에 가면 진달래가 하얀 꽃 또 진달래가 있어요. 한 팔백 고지, 구백 고지 이런 데 올라가면 그런 데도 있고요. 또 귀농 준비하시는 분도 계시지만, 귀농 준비하시는 분들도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동생처럼 이렇게 크게 하지 말고요. 조금씩 조금씩 이래 해서, 네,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렇게 크게 이렇게 돈 들여서 저렇게 하면요, 일, 이억 가지고는 저 집 못 짓습니다. 땅 사고 집 지고 보통 보면 사십 평 이상 되거든요, 저런 집들은. 그 사십 평 이상 되면은 뭐 기초부터 해서 뭐 신고해야 되고, 또 건설회사 또 그것도 해야 되고 엄청나게 돈 많이 들어갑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저렇게 해놓고요, 살면서 조금씩 조금씩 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귀농, 귀농 하시는 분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한번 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